오늘은 제가 저희 팀의 이쁜 쇼호스트님들은 어떤 티를 좋아하는지, 왜 좋아하는지 제가 인터뷰를 하려고 하거든요. 따라오세요. 뚝뚝뚝. 어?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혹시 이 중에서 우리 영양의 one pick 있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트로피컬 블랙티 이거.
아, 뭐예요?
네. 이게 맛이 엄청 화려해요. 홍차 맛도 났다가 열대과일 맛도 싹 나니까 그냥 졸릴 때 먹으면은 그냥 텐션이 쫙 올라가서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응. 어. 어. 어, 네. 텐션이 쫙 올라가는 이 맛. 네, 그거는 선물로 드릴게요.
진짜요?
<laughs> 다음 타자, 저희 팀의 가장 젊은이죠. 이십 대 중반을 달리고 있는 이쁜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십 대 네, 초딩 입맛.
아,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스윗 부케 향티를 정말 좋아합니다.
네. 어.
왜냐하면 제가 결혼한 지 얼마 또 안 됐거든요.
뭐.
꽃향과 머스켓, 전 이거 네,
이십 대 우리 초딩 입맛에는 향이 좋은 스윗부케. 네, 그럼 저희 팀의 또 외모를 담당하고 있는 주슈미님.
안녕하세요, 조로드입니다. <laughs> 제 one pick은 진짜 뭐 이 많지만 저희 one pick은 요거예요.
네. 네. 와.
삼다 꿀배티인데 갈아 만든 음료수 맛이 나요. 그리고 먹었을 때 꿀맛이랑 배맛이 나면서 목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걸 언제 먹냐면 조금 부끄럽지만 해장으로 또 몸을 관리해야 되니까 이렇게 먹습니다.
음.
여러분, 국밥으로 해장하지 마시고요. 삼다 꿀배티로 해장하세요.
우리 파트너.
어머, 어머, 아, 그래, 미남신데.
이분 제가 기억해요.
<laughs> 네.
우리 예수님은 바로 우롱차.
어, 맞아요. 저는 이 화산 우롱차를 진짜 좋아합니다.
네. 음.
약간 곡물 로스팅한 그런 차 느낌이라서 되게 고소하고 약간 보이차?
네. 음.
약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깊은 풍미를 느끼고 싶다.
오. 네.
근데 또 마무리는 담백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아, 좋습니다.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차예요.
드세요?
진짜요? 다 드시면 안 돼요?
네. 아, 네.
아, 안 돼요. <laughs>
저 굉장히 운동을 좋아하고 하지만 일부러 쉬지 않고 탄수화물을 먹는 우리 로짱. 로짱님이었어요. 지금도 보세요. 뭔가 먹고 있어요. 네, 우리 로짱, 로짱이 one pick.
아, 저는 순수 녹차. 네.
어, 역시 기본에 충실한.
그렇죠. 맞아요.
음.
순수 녹차 가장 좋아합니다. 운동할 때 찬물 많이 마시는데 그때 맹물 마시면은 아, 알하잖아요.
아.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녹차 타서 마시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역시 베이직한 기본에 충실한 우리 로짱이었고요. 네, 우리 귀요미님.
귀염이에요, 저?
네.
감사합니다. 어, 음, 아니 모르겠는데요?
어, 역시 오설록 방금은 거의 뭐 찾아볼 수가 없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제가 혹시 추천해드려도 될까요?
네네, 그럼요.
어, 혹시 이게 꽃향 나는 거 좋아하세요?
어, 너무요.
지금 또 환절기인데 지금 원래 봄인데 쌀쌀하잖아요. 이랬을 때는 약간 푸른 그런 동백. 동백티가 향이 굉장히 좋다라는 것도 제주도는 또 동백꽃 갖고 왔죠.
아, 그럼요. 저도 동백으로 된 화장품도 쓰고 있고 동백 좋아합니다.
음. 아, 역시 볼터치 플라워 맞네. 음. 한번 꼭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까지 박사임당이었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보시죠. 고고.